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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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장은 조금 조정장이었죠. 전체적으로 장이 좀 유동성이 조금 많은 장세인 것 같아요. 그만큼 시장이 조금 불안하고 아직까지는 회복을 정확하게 하기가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12월 달에 그 CPI 지수 얘기가 조금 나오면서 며칠 동안 이제 주가가 좀 상승했었는데 오늘 다시 한번 빠지면서 좀 불안정한 장세가 이제 지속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사실 SK랑 삼성전자가 이제 많이 빠지면서 주가 오늘 좀 많이 빠졌습니다. 오늘 코스피 마이너스 0.89, 코스닥이 마이너스 1.7입니다. 오늘 미니 나스닥도 조금 빠지고 있고요. 오늘 외국인들 좀 매도세를 보여줬고요. 그리고 기관 금융투자자 오늘 거래소는 이제 매수세였습니다. 반대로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 기관 금융투자자 모두 다 이제 매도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주가가 계속 이제 하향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고요. 아직까지 주가가 여기 지금 거래 이쪽 라인에서 지금 가격대가 지금 계속 형성되고 있는데 아직까지 주가가 이제 바닥이다. 아니면 혹은 뭐 주가가 상승하겠다. 이런 아직 그런 뭐라고 해야 되죠? 그런 뉘앙스는 아직까지는 없고 아직은 조금 변동성이 조금 있는 그런 장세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스피도 이제 마찬가지로 코스피도 전체적으로 아직까지 머리를 숙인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 그래도 코스피는 나름 그 주가가 조금 많이 상향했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지금 이제 실적 시즌인데 뭐 배터리나 이제 2차 전지 요 라인으로는 이제 주가가 이제 꽤 많이 상승을 많이 했고 실적도 좀 잘 나왔고요. 그리고 반도체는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또 이제 실적이 조금 부진한 모습을 조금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도 이제 같이 실적 시즌입니다. 이제 애플 어저께 실적 발표했고 이제 실적 같은 경우는 이제 또 뭐 나쁘지 않게 나왔죠. 자, 어저께 이제 미국 증시 이제 다우는 상승하고 나스닥은 이제 마이너스 1.63%로 이제 마감했고요. 어저께 GDP는 이제 호조였는데 빅테크가 사실 좀 부진하면서 이제 나스닥이 좀 많이 빠졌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 제일 뭐 중요한 지수 중에 하나가 뭐 CPI 지수와 이제 실업보험 청구자 수인데요. 자, 미 노동부에 따르면은 20일로 끝난 실업보험 청구자 수가 이제 계절 조정 기준으로 3,000명이 증가한 21만 7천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전문가 예상치보다 22만 명 하회하면서 이제 마감했고요. 그리고 어저께 이제 ECB가 어저께 이제 75bp 이제 두 달 연속 자이언트 스텝을 이제 밟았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미국의 이제 GDP 성장률 같은 경우에는 이제 2022년 1분기랑 2022년 이제 2분기가 이제 계속 마이너스였고요. 올해 이제 3분기가 그래도 조금 플러스로 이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유럽 중앙은행에서 정책금리를 75bp 지금 인상을 했고요. 예금금리도 0.75에서 1.5% 인상을 하면서 2009년 이후에 이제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자, 유로존의 이제 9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작년 동기보다 이제 9.9% 정도 나오면서 이제 금리 인상을 이제 단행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머스크가 이제 트위터를 이제 인수하게 되죠. 이제 최고의 이제 광고 플랫폼 28일 미 증시에서 이제 거래 중단된다. 그 미래에셋 자산운용에서 이거를 좀 같이 이제 투자를 했더라고요. S 증권을 봐야 되나요? 여기 봐야 되나요? 요거 이제 트위터 이제 지분을 조금 확보했더라고요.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주가가 조금 그 고가에서 이제 머리 숙인 모습이 나와서 이런 것들은 사실 6,000원이나 이런 구간 가격대를 잘 지켜주는 구간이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추세상으로는 아직도 이제 상승하기보다는 아직도 그래도 주가가 조금 하방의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리고 이제 노스트림 스트림 폭발 자체 조사 얘기가 지금 나오는데, 천연가스 예전에 요거 관련으로 해서 천연가스가 이제 많이 이제 상승했었는데, 보통 이제 테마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나왔을 때는 주가가 이제 꽤 많이 상승하다가 점차적으로 이제 테마가 이제 계속 지속되고 나면은 이제 주가가 이제 계속 이제 빠집니다. 옛날만큼 주가가 안 오르다가 이제 그 다음에는 뉴스가 나와도 이제 주가가 오르지 않는 거죠. 근데 지금 GSE나 대성에너지나 이 지금 얘기가 지금 엄청나게 오래됐죠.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은 이제 보여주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가감이 풀겠다. 이제 어저께 이제 LTV 이제 50% 이제 통일 얘기 이제 나오면서 이제 주담대 이제 허용 뭐 이러면서 이제 어저께 이제 장 끝나고 나서였나요? 예, 그때 이제 장중이었나요? 예, 그때 이제 얘기가 났었죠. 일성건설. 근데 최근에 지금 PF 이제 관련으로 해가지고 이제 레고랜드나 요런 이제 그 건설 경기에 대한 이제 불안감이 사실 증폭되다 보니까 이 건축 관련주들도 조금 오르기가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이제 이건 산업은 어저께 주가가 조금 상승하긴 했는데 오늘 조금 이 종가를 못 지켜주면서 조금 이탈하는 모습 보여줬어요. 그리고 이제 희림 같은 경우는 이제 네옴시티 이제 관련주로 이제 처음에 이제 주가가 이제 꽤 많이 상승했는데, 지금 이제 한미글로벌이랑 이제 그 한미글로벌이랑 유신이 이제 그 네옴시티 관련 주식이죠. 지금 현재로서는 희림도 뭐 매수하시려면 조금 더 밑에서 조금 매수를 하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삼중고 고통받는 금융지원 50조. 지금 주력 산업을 이제 지금 우리나라는 이제 반도체잖아요. 반도체 산업 1조 원 이상 지원하겠다. 그리고 이제 원전. 올해 이제 원전 같은 경우는 투자를 꽤 많이 했었고, 그 방산 같은 경우도 비즈니스를 좀 많이 했죠. 그래서 K원전 최초 유럽 진출 추진, 그리고 이제 관광 콘텐츠 같은 경우에는 요새 뭐 오징어 게임이다 뭐다 해가지고 이제 꽤 많이 상승했었었죠. 그리고 이제 콘텐츠 인력을 3년간 2만 명 양성하겠다. 그리고 이제 중소벤처기업, 스타트기업 1000개, 그리고 50조 원 중소기업 유동성 공급, 그리고 스마트팜, 그리고 이제 디지털 바이오 우주산업 경쟁력 강화, 보건의료 데이터 규제 개선, 바이오 파운드리 구축 지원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원전 관련주들은 최근에 이제 많이 상승하지는 않아요. 원전 관련주들 이제 대표적으로 두산에너빌리티가 있죠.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이 17,500원과 22,500원 원래 이제 박스였는데 이 박스를 사실 이탈했기 때문에 조금 더 밑에 구간 이제 12,500원 여기를 주가를 이제 반드시 좀 지켜줘야 되는 구간입니다. 그래야지 주가가 추가적으로 하락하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G2파워도 예전에 무상증자하면서 주가가 꽤 많이 빠졌는데 지금 현재 좋습니다. 사실 여기서 이제 여기 지금 거래가 지금 현재 나오고 종가 계속 지켜주면서 저점 계속 상승해주는 모습이거든요. 이런 모습들은 뭐 이제 괜찮은 모습이죠. 자, 보성파워텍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제 올랐다가 지금 빠지는 구간이죠. 4,000원 라인, 전저 라인이죠. 여기를 이제 반드시 지켜줘야 되는 구간입니다. 지금 현재로 조금 볼만한 거는 G2파워밖에 없네요. 자, 그리고 반도체 관련주도 오늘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엄청 빠졌습니다. 어저께 이제 주가가 조금 많이 상승했었는데 오늘 이제 두 개 다 이제 굉장히 이제 많이 하락하면서 이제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스마트폰 관련주들 LG U 플러스, LG U 플러스 같은 경우도 이제 주가가 이제 조금씩 상승했는데 요거 이제 아이폰 이제 실적 조금 괜찮게 나오면서 주가가 이제 저점 대비 조금씩 상승한 것으로 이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스마트폰 그린케미칼 같은 경우는 그린 맞나요? 그린 케미칼 맞나요? 그린 케미칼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죄송해요. 넘어갈게요. 죄송해요. 그린 케미칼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스마트폰 관련주 제가 잘못 적은 것 같아요. 그린 케미칼이 익숙해서 그린 케미칼 적은 것 같은데. 자, 그리고 이제 콘텐츠 관련주들, 버킷 스튜디오. 죄송해요. 자, 버킷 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전저 구간이죠. 여기 못 지켜줘가지고 지금 주가가 좀 하락했거든요. 지금도 요거 좀 베팅하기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버킷이랑 그리고 이제 스튜디오 드래곤. 스튜디오 드래곤이 드라마가 재밌더라고요. 스튜디오 드래곤도 마찬가지로 아직까지 이제 머리를 숙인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아직까지는 베팅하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이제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정도 이제 투자한다. 이렇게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망사용료 이제 관련해가지고 요새 이슈가 계속 이제 나오는데, 대표적으로 이제 KT 같은 경우는 오늘 이제 보합이고요. 이제 저점 조금씩 이제 올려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SKT인가요? SKT? 예, SKT.
SK 오늘 제가 많이 버벅거리죠? <laughs> SK텔레콤, 아 죄송합니다. 자, SK텔레콤 같은 경우 고가에서 이제 저점으로 좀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프리카TV, 오늘 이상하네요. 이제 아프리카TV도 저점 대비 조금씩 많이 상승해주고 있습니다. 망사용료 이제 관련으로 해서 조금 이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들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화웨이가 이제 내년에 800MHz 이제 대역 지원폭 이제 5G 장비 이제 출시 예정이고요. RF, 요게 RF, 여러분들 제가 이게 좀 버벅거려도 이해하시죠? <laughs> 제가 맨날 완벽할 수가 없어서 RF, HIC 요것도 이제 화웨이 관련주인데 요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고가를 계속 밑으로 이제 하향하는 모습 보여줘서 요것도 이제 매매하기가 좀 어려워요. 오늘 약간 재료주들이 이상하네요. 자, 그리고 KMW, KMW도 고가를 계속 이제 머리를 숙이는 모습, 이런 모습들은 아직까지 투자를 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네, 서진 시스템도 마찬가지죠. 고가를 머리를 숙인 모습, 이런 모습은 아직까지 매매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자, 그리고 2차전지 관련주들 이제 전기차 등록 대수가 34만 7,395대입니다. 지금 뭐 2차전지 반도체로 키운다, 제2의 반도체로 키운다, 지금 이런 얘기 하고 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 자, LG에너지솔루션 대표적이고 오늘 이제 마이너스 1% 정도 이제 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에코프로비엠은 오늘 3% 정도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포스코케미칼, 이제 음극재 대장이죠. 요것도 오늘 조금 상승하면서 이제 마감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실적이 좀 좋다 보니까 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빗썸 오늘 이제 횡령 의혹 때문에 이제 강종현 출국 금지, 요거 지금 오늘 뉴스 나왔고요. 이제 관련주 이제 비덴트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화솔루션이 이제 최대 영업이익이 나왔다. 오늘 이제 한화솔루션, 근데 오늘 이제 마이너스 7% 정도 빠졌네요. 전체적으로 오늘 전체적으로 이제 주가가 많이 빠졌네요. 그리고 이제 강력한 리더십이 필요하다. 어저께 이제 취임하셨습니다. 이제 드디어 이제 이재용 회장님이 되셨네요. 자, 생산 투자 감산 없이 이제 삼성전자 이제 투자 많이 하기로 했는데요. 자, 그 삼성전자 같은 경우 오늘 좀 많이 빠졌죠. 삼성전자도 오늘 조금 많이 빠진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다 빠졌네요. 오늘 좀 민망할 정도로 빠졌네요. 오늘 저 시황 있었나요? <laughs> 저스템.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종목이 있지만 그래도 이제 하루 주식시장이 어떤 뉴스가 나왔느냐, 밤새 어떤 뉴스가 나왔느냐 이런 게 사실 좀 중요하잖아요, 여러분들. <laughs> 자, 그리고 장이 좋지 않았다. 이거 알아주세요. 아니, 근데 저는 원래 좀 잘 맞추는 편인데 오늘은 진짜 쓰레기만 오늘 적어놨네요. 오늘. 아, 죄송합니다. 오늘 쓰레기만 적어놔. 죄송해요. 오늘. <laughs> 무릎 꿇어야 되겠네요, 오늘. 자, 오늘 저스템 관련주. 아, 저스템 오늘 신규 상장했습니다. 뭔 소리예요? <laughs> 자, 오늘 확정 공모가 10,500원입니다. 확정 공모가는 육안으로 보이는 가격대가 낮은 게 좀 중요하죠. 10만원, 50만원 이런 거 이제 개인들 사기 조금 어려우니까 이런 심리적인 저항대도 중요합니다. 오늘 10,500원, 그리고 유통가능 주식수 좀 많았어요. 47.95%면 조금 많은 편에 속하거든요. 보통 이제 유통 주식수가 40% 미만 돼야 주가가 조금 탄력적으로 이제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반도체 제조업이고요. 사업부는 요 회사입니다. 요 회사. 네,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은 오늘 장도 이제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 대박 나시고 <laughs> 월요일은 잘 맞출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안녕. <laughs>